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입니다. 오늘은 조금 값이 나가는 고가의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요새 핫한 아이가 젤리 들어가는 아이죠. 젤리 샤넬. 젤리 샤넬, 요 아이가 요즘에 한참 유행이더라고요. 젤리 샤넬, 아주 맑은 색감이 나고 이렇게 젤리 형태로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젤리 샤넬, 요 아이 5만원씩 해드리고 있어요. 젤리 샤넬 5만원. 예쁘죠? 젤리 샤넬 5만원. 사이즈가 이렇게 작지만 단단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한 8cm에서 8, 9cm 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아이도 있고요. 사이즈는 크고 작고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제가 몇 가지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조금 값이 나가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청사초롱 세일가 12만원에 드리고요. 청사초롱 18만원 정도 하는데 12만원에 드려요. 청사초롱 이렇게 있고요. 청사초롱 색감 이쁘죠? 12만원에 드려요. 청사초롱. 그 다음에 페르소나가 있어요. 페르소나 12만원이고요. 얘도 똑같이 할인해 드려요. 페르소나 12만원. 또 안단테 있어요. 안단테도 12만원에 드리고요. 안단테 하나 더 있네요. 요 아이도 이쁘네요. 안단테 12만원에 드려요. 그리고 맥라이징 있고요. 맥라이징 6만원이고요. 환엽 카이저, 환엽 케빈 카이저 10만원인데 요 아이도 85,000원까지 드리고요. 케빈 카이저. 이거는 제이드스타 왕대품이에요. 12만원이고요. 16만원인데 12만원까지 드려요.
제가 차를 저쪽에 두고 와서 사이즈 못 재드리네요. 자, 이렇게 작은 제이드스타 요거는 한 10cm 정도 돼요. 이거는 5만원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이드스타 5만원짜리고요. 이쁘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넘어가 볼게요. 한엽 케빈 카이저 85,000원까지 드리고요. 아까 저쪽에서 소개시켜 드렸죠? 네, 이렇게 케빈 카이저 여러 점 있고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도 굉장히 예쁜 아이죠? 블루 드래곤 6만원이고요. 네, 블루 드래곤 6만원. 로라 클론 있고요. 로라 클론 7만원. 자, 로라 클론 7만원이고요. 그렘린이라고 있네요. 그렘린 이 아이도 5만원이고요. 그렘린. 자, 이렇게 그렘린도 약간의 금기가 있네요. 금종자네요. 그렘린. 그리고 소간지 있고요. 소간지. 아톰보이 하나 남았네요. 아톰보이 3만원. 화이트 발렌티노 5만원. 맥라이징 있고요. 맥라이징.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기 인디안 바손이 있네요. 인디안 바손. 약간 봉황필이 나네요. 인디안 바손. 이렇게요. 봉황기 있죠? 약간. 네. 인디안 바손 15만원이고요. 인디안 바손도 12만원까지 드릴게요. 다른 아이도 세일 들어갔으니까요. 이 아이도 인디안 바손도 12만원까지 드릴게요. 원종 패션은 7만원이고요. 헤라 있네요. 헤라 6만원. 헤라 6만원. 이렇게 있고요.
유아독존 대품이에요. 유아독존 한 요게 23cm 분이니까요. 거의 20cm 거의 되는 것 같아요. 유아독존 28만원. 아가야 몇 개 닮았나요? 두 개. 네. 유아독존 있었고요. 아메스트로 대품 10만원이고요. 아메스트로. 원종 마리아 철화 엄청 멋지죠? 원종 마리아 철화. 예. 원종 마리아 철화 요거 28만원까지 드려요. 28만원 원종 마리아 철화 이렇게 있고요. 파키피덤 요것도 한 16cm도 넘을 것 같은데요. 요거 10만원이고요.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 예, 이렇게 지퍼형으로 가죠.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한 15cm 넘는 것 같아요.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 예, 20만원이네요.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 있고요. 네, 20만원. 두 점 있네요. 두 점. 제시 있고요. 자, 푸에블라. 푸에블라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이제 성장을 했어요. 이제 물만 들으면 멋지겠죠? 원종 푸에블라 5만원이고요. 오렌지 에보니 3두. 이 아이도 5만원이고요. 넘어갈게요. 파피스 로즈 철화 65,000원이고요. 여기는 아도니스 하고 몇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대품들 이렇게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있고 아도니스도 있고 몇 가지가 섞여 있어요. 여기는 8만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있죠. 멋지죠? 예, 멕시코 야생 마리아 8만원. 한 15cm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자구 막 달기 시작하네요. 아이들이. 이쁘죠? 대품이에요. 23cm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자구도 다네요. 그리고 아도니스 8만원. 메아리다육농장 아도니스 8만원. 여기 보세요. 아가야가 엄청 나오네요. 아가야. 이제 뿌리가 막 내리니까 활짝되면서 성장하고 있어요. 여긴 저희 파스테스 모주예요. 멋지죠? 색감이 이렇게 멋있어요. 여기는 파는 건 아니고 모주예요. 파스텔. 멋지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한 20cm 되는데요. 직녀, 메아리 직녀예요. 직녀 대품이에요. 23cm 화분이고요. 직녀 대품. 여기는 20만원. 직녀 대품 20cm 정도 20만원. 멋지죠? 여긴 구경하시라고요. 예, 직녀. 멋지죠? 이렇게. 콜로라타 메아리 실생 아리콜인데요. 이 아이도 엄청 예뻐요. 모주고요. 몰개인 모주요. 오늘은 대품 창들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몇 개 보여드렸어요. 이거는 웨딩 드레스인데요. 웨딩 드레스 굉장히 10년 정도 묵은 아이고 자구 아이 두 개 있어요. 아이 이거는 5만원씩 드리고요. 웨딩 드레스 자구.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